자, 십팔 번. 네 개의 비어있는 상자 A, B, C, D가 있다. 각 상자에 최대 다섯 개의 공을 넣을 수 있을 때 네 상자 A, B, C, D에 N개의 공을 남김없이 나누어 넣는 경우의 수를 에프엔이라 하자. 다음은 에프 십오, 에프 십사, 에프 십삼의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음. 그래가지고 가나 다가 있지. 근데 가나다를 피큐알이라고 할 때 피큐알의 합을 구하라 이랬어. 근데 문제에서 네모 박스를 내가 안 넣어놨는데 네모 박스에 지금 뭐라고 했냐면 A, B, C, D가 지금 있단 말이야. A가 있고 A가 있고 B가 있고 상자가, 그 다음에 C가 있고 그 다음 D가 있고 이래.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잔 말이야. 지금 에프 십오라는 것은 어, N개의 공을 남김없이 나누어 넣는데 에프엔이라는 것은 N개의 공을 여기다 넣는 거야. N은 이십 이하야. 총 공이 이십 개가 있거든 지금. 이십 개, 지금 이십 개를 다섯 개씩 다 채웠다고 생각을 하자. 다 채워놓고 시작을 하자. 다 채워놓고. 오. 채워놓고. 그러면 에프 십오라는 것은 뭐냐면 열다섯 개만 채운다는 거잖아. 다섯 개, 최대한 다섯 개씩 들어갈 수가 있어, 한 상자에는. 그러니까 다섯 개씩 채워놓고 여기서 몇 개를 빼버리면 되냐면 다섯 개를 빼버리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열다섯 개가 채워지겠지. 비어있는 상자는 있어도 돼. 공을 하나도 넣지 않는 상자가 있을 수 있다 이랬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제거를 하는 거야, 제거를. 자, A 상자에서 제거된 공의 개수를 X, A라고 하자. A, A. B 상자에서 제거된 공의 개수를 B. 그 다음 C 상자에서는 C개, D 상자에서는 D개를 제거했다고 하자. 우리 에프 십오를 구하려면 다섯 개를 제거를 해야 돼. 다섯 개를. 어, 여기에서 다섯 개 다 제거해도 되지. 비어있는 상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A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영 이상 오 이하야. 그러니까 어, 이 방정식에 A, B, C, D가 음이 아닌 정수일 때 해의 개수 구하는 방법의 수하고 똑같아. 그러면 A, B, C, D가 음이 아닌 정수일 때 해의 개수는 몇 개야? 사 에이치 오가 되겠지. 사 에이치 오. 이게 거기에 나와 있는 일 번이야, 일 번. 얘가 일 번. 일 번 설명이다. 사 에이치 오는 뭐냐면 두 개 더하면 구니까 팔 씨 오인데 팔 씨 삼 구하면 되겠네. 팔, 칠, 육.
삼, 이, 일. 이거. 그래서 삼, 이, 육. 팔, 칠은 오십육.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가에 들어갈, 가에 들어갈 수가 오십육이야. 얘가 가야, 가. 가를 P라고 했지, P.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두 번째는 뭐 구하라고 했냐면, 두 번째에서는, 어, n이 십사인 경우를 구하니까 에프 십사를 구하는 과정을 거기다 설명을 해놓고 있어. 그러면 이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를 채워놓고 하고 있으니까 여기가 얼마면 되겠니? 사면 된, 아, 육이면 되는 거야, 육이면. 음. 여기 아까 첫 번째 경우, 첫 번째 경우 일 번, 첫 번째 경우는 다섯 개를 제거를 했는데, 이 두 번째 경우는, 두 번째 경우는 몇 개를 제거하냐면 A, B, C, D 제거된 공의 개수가 여섯 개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때는 A 값이 있잖아. 육을 가질 수는 없어. 육을 가질 수 없지. 한 상자에서 여섯 개를 제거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A, B, C, D가 음이 아닌 정수일 때, 어, 나오는 해의 개수가 뭐냐면 사 에이치 육이거든. 여기에서 뭘 빼야 되냐? 얘가 육인 경우 육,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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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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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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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렇게 네 가지를 빼야 돼. 이게 두 번째 경우야. 에프 십사. 그럼 에프 십사에는 뭐가 네모로 돼 있냐면 얘가 네모로 돼 있어. 얘가. 그래서 얘가 나인 거야, 나. 자, 이 사 에이치 육 마이너스 사인데 이 사가 지금 네모칸이 되어 있다. 얘가 나야. 음. 요렇게. 여기 지우자. 여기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에프 십삼을 구하래. 에프 십삼. 에프 십삼은 뭐냐면 세 번째는 어, 십삼, 열세 개를 채워야 되니까 여기에서 몇 개를 제거하냐면 일곱 개를 제거해. A에서 제거하고 B에서 제거하고 C에서 제거하고 D에서 제거하는 공의 개수가 일곱 개가 돼야 돼. 그럼 여기에서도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구해가지고 이렇게 봐봐. 하나가 육인 경우 육, 일, 영, 영 이런 식으로. 자, A가 육인 경우 해보자. A가 육인 경우 다 빼야 돼. A에서 여섯 개를 제거할 수가 없거든. A가 육인 경우에는 봐봐. A가 육이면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A가 육인 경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일이 돼야 돼. 그러니까 이것이 가질 수 있는 해의 개수 B, C, D가 음이 아닌 정수일 때 해의 개수는 삼 에이치 일이지. 그러니까 곱하기 삼 에이치 일 이렇게. 자, 육이 아니다.
A가 육인 경우. 그러니까 A가 육인 경우니까 A가 육인 경우 이만큼, B가 육일 때 이만큼, C가 육일 때 이만큼, D가 육일 때 이만큼. 그러니까 사를 곱해야 돼. 사. 사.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에서 요걸 빼야 되는데 전체 경우의 수는 뭐냐면 사 에이치 칠이지. 어, 얘가 가질 수 있는 해의 개수가 사 에이치 칠이잖아. 여기에서 A가 육이 되는 경우, B가 육이 되는 경우, C가 육이 되는 경우, D가 육이 되는 경우, A가 육이 되는 경우는 이 식이 성립해야 되니까 이 방정식의 해의 개수니까 A가 육이 되는 경우, B가 육이 되는 경우, C가 육이 되는 경우, D가 육이 되는 경우 네 가지 있고 얘의 해의 개수가 삼 에이치 일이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또 빼야 돼. 뭘 빼야 되냐면 이제 이 경우 말고 A가 칠이 되는 경우, A가 칠이 되는 경우 영, 영, 영 이렇게 되지. B가 칠이 되는 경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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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가 칠이 되는 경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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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가 칠이 되는 경우 영, 영, 영. 이 A, B, C, D가 칠이 되는 경우는 이 안에 다 들어있어. 그러니까 제거를 해야 돼. 어, 빼줘야지. 그러니까 네 가지 이렇게 되겠지. 이게 에프 십삼이야. 근데 에프 십삼은 어, 전체가 네모네. 에프 십삼은 전체가 네모야. 이게 반대. 그러면 이걸 구해보자. 사 에이치 칠은 뭐냐면 어, 십, 씨, 칠이니까 삼 이렇게 되고 삼 에이치 일은 삼이지, 삼. 그러니까 십이, 여기 사 이렇게 되네. 자, 십 씨 삼은 십, 구, 팔. 그 다음에 삼, 이, 일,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삼, 삼, 여기가 사 이렇게 되네. 백이십에서 십육을 빼야겠다. 백이십에서 십육을 빼. 그럼 뭐지? 백사 이렇게. 여기가 백사야. 백사. 얘가 다인 거야. 다. 다. 얘가 나. 얘가 가. 얘가 P, Q, R인 거지. 그래서 P, Q, R을 더해보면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어, 이 세 개를 더해. 요렇게 요렇게 더하면 육십, 백육십사 개. 백육십사 가지 이렇게 답을 얻을 수 있어. 음. 일 번이네, 일.